요거를 회계학이라고 그래. 우리 실제 시험 봐야 되니까 회계학이라는 시험, 회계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회계학의 체계는 출발점이 바로 회계 원리죠. 회계 원리를 끝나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그 두꺼운 어려운 중급회계를 배울 거라고. 자, 얘랑 얘랑 관계는 바로 뭐냐면 얘는 기본적인 걸 배우는 개념을 배우는 거고요. 이 중급회계가 일반회계라고 보면 돼. 일반회계. 그러니까 중급회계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배우는 게 있죠. 우리 회계사는 얘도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죠. 바로 뭐죠? 고급회계. 고급회계가 럭셔리가 아니에요. 럭셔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. 왜? 내용이 뭐니까 엠앤에이, 파생상품. 좀 고급스러워요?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. 근데 원래 고급회계는 luxury accounting이 아니고 어드밴스드. 그러니까 일반 회계 다루기는 조금 지엽적인 것들을 묶어놓은 거예요, 따로. 근데 우리는 요것도 잘 봐야 돼. 우리는. 예. 자, 근데 회계 원리 끝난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. 그게 바로 원가관리 회계예요. 우리가 배워야 될 원가관리 회계. 원가관리 회계는 정확하게 어, 얘가 오십 대 오십이듯이 이 원가관리 회계는 어, 원가 회계하고요, 관리 회계가 오십 대 오십이에요. 요거를 회계학이라고 그래.